전체적으로 입체감이라는 게 뭔지 잘 이해가 안 가고요.
입체감? 아, 입체감이요?
네.
네네.
곡선 형태가 좀 잘 모르겠어요.
음. 입체감, 곡선 형태.
네. 그래서 소묘나 그림을 그릴 때 곡선을 나타내고자 하는데 전혀 모르겠어서 항상 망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좀 살짝 잘 몰라요.
네.
모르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좀, 어, 동물.
네. 동물 같은 거를 그리면 어, 눈으로 보면 이렇게 둥그스름한 상태로 깊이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동, 예, 예.
근데 그리려고 하면 평면에 그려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럼 그 이질감이 커서
예. 음, 음.
이상한 게 탄생이 돼요.
아, 그, 내가 볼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뭐냐면은, 어, 입체를 그려야 되는데 평면에다 그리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네네.
잠깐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순복이가 햄스터를 키운다고 하니까 햄스터를 한번 그려보려고요. 그래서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 방법은 먼저 실루엣을 잡아주는 거예요. 실루엣. 실루엣이 뭔지 알죠?
네.
네.
형태.
형태, 외곽 형태.
네.
외곽 형태 이렇게 잡아줘요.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이 안에를 그려 들어오는 거예요. 요 공간들을 보면서, 공간을 보면서 여기서 눈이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자, 자, 요런 기울기를 갖고 있죠? 햄스터가. 되게 귀엽네요. 저는 평생 이런 걸 그려볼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음,
이런 걸 좋아하다니?
제가 의외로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귀여운 거 굉장히 사랑해요.
아, 그래요?
네.
어, 약간 덕후 같은데요? 좀? 느낌이.
그렇지, 그렇진 않은데?
아, 그래요? <laughs> 아, 되게 외모와 <laughs> 좀 어울리지 않은 그런.
괜찮아요. 이걸 보시는 분들은 제 외모를 모르실 테니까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렇죠. 그 목소리가 좋아서 더 잘생겨 보이잖아요.
그쵸.
네.
실물과는 다르지만요.
네. <laughs> 실물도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린다고 하면 대부분, 예, 그쵸.
저 코부터 그려요.
요렇게 그리기 때문에 더 입체감이 안 나요.
아,
그래서 실루엣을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 이렇게 하면 햄스터, 햄스터가 아니라 약간 쥐같이 되긴 한데,
햄스터가 쥐니까요.
아, 햄스터 쥐구나.
네, 다른 종류인데 쥐과 아닐까요?
아, 그래요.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기가 약간 제가 볼 때 약간 삼각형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약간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겠죠. 네. 간단하게 그리자면 그리는 방법은 여기다가 이제 뭐 더 귀여움, 나는 귀여움이 터지고 싶다 정말.
음.
그러면 뭐 이렇게 좀 더 색감을 칠해주는 식으로 작업을 하면 돼요. 약간 좀 못되게 생기, 생기게 됐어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자 넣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데, 이제 이런 방법이 있고, 이거는 이제 실루엣을 먼저 따는 식으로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덩어리를 잡는 거예요.
얼굴, 몸, 팔, 다리 뭐 이렇게요.
어, 어. 그렇죠. 예. 근데 약간 얘가 이런 기울기를 갖고 있죠?
네, 약간 갸우뚱.
기울기를, 어, 기울기를 갖고, 약간 하나하나 너무 평면적으로 그리려다 보면 사실, 그러니까 실루엣도 사실 어떻게 보면 평면을 이용한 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덩어리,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리는 거는 입체감을 좀 더 살리기가 쉬워요.
음.
예, 그래서, 그러니까 순복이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그냥 따버리려고 하잖아요, 그림을.
네.
예, 그러면은 사실 어려운 그림은 그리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복잡하다든지 입체감이 나는 그림을 그리기가 어렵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막 이런 거 잔선 같은 거 있으면은 막 좀 지저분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좀 잔선을 안 쓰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약간 흐리게 하면은 오히려 더 멋있는 그런 느낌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이게 좀 흐리잖아요, 지금.
음.
안 흐린가? 이 정도? 흐리지 않아요?
전 잘 모르겠어요.
네.
전 항상 힘을 빡 주고 딱 그려서.
네. 힘을 좀 빼고 한번 그려봐요, 처음에는. 그리고 가면 갈수록 조금 힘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아까처럼 이제 요 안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코는 나중에, <laughs> 나중에 그려세요. 이런 식으로. 피카츄 같은데 약간?
아르마딜로.
아르마딜로. 그래서 조금 더 아까, 아까 그림보다 오히려 조금 더 좀 입체감 느낌이 나죠. 약간 더 동글동, 네, 동글동글하고.
동글동글한 느낌이.
근데 햄스터를 키우는구나. 신기한 분이네요.
햄스터 좋아요. 많이들 키우세요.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손이 많이 안 가고요.
아, 그래요?
네.
번식력이 좋다고 들었는데?
어...
번식은 시키지 않-
혼자 키우면 되죠.
<laughs> 네네네. 아, 외롭지 않나요?
햄스터는 외로움을 모르는 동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네.
아,
오히려 여러 명, 여러 종자를 키우면 스트레스 받아서 서로 물고 뜯고 그렇게 한다더라고요.
네네. 어, 네. 아, 그래서 색연필을 아까 갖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색연필로 그냥 하고 약간 핑크색 계열이 저쪽에 있고 귀엽진 않네요. <laughs> 네, 조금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한다 그랬는데 순복이가 약간 설치류의 전형 같은 그런.
그러네요.
네, 어, 되게 무서워요. 오히려 조금 더 귀엽게 만들어 볼게요. 할 수 있을까?
초롱초롱하게.
네.
네.
어, 괜찮아요. 되고 있어요. 귀엽게.
되고 있어요.
네.
역시 눈이 동그래야 제맛이죠.
네, 눈이 동그래야 예쁘더라고요. 네, 약간 귀엽게 하려면 눈이 좀 크고 동그라면 귀여운 것 같아요.
볼도 오동통하면 굉장히 귀여워져요.
아, 그럴까요? 여기에 뭐 수염난 요런 것도 있네요.
귀여워졌다.
네.
끝난 것 같은데요?
안 끝났어요, 아직. 끝날까봐 지금 주마주마. 네, 좀 귀여워졌네요. 그나마. 이렇게 해서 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보면 순복이 그림 안 배웠으니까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요즘에 그림도 가끔씩 그린다고 하니까 취미잖아요.
네.
순복이 취미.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사인을 하고 이제 끝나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